오늘은 도쿄여행 가신 분들 중에서 마지막 날 오전이나 낮 비행기를 타는 분들에게 가보면 좋을 곳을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추천드리는 곳은 호텔 뉴오타니 도쿄 가든타워의 조식입니다. 호텔 조식이 뭐가 특별하냐 싶으시죠? 사실 조식 자체는 특별하지 않습니다. 다만 뉴오타니 도쿄는 일본 정원이 아름답기로 유명한데요. 여유롭게 조식 먹고 일본 정원을 구경하면 오전 시간을 꽤 알차게 보낼 수 있습니다. 제가 음식을 잘 찍지는 못했는데 음식 종류가 그렇게 많지는 않습니다. 그래도 뉴오타니에서 조식을 먹을 수 있는 곳이 3곳 정도 되는데 종류는 많지 않아도 저는 여기 가든 라운지를 제일 좋아합니다. 양식과 일본식 모두 먹을 수 있고요. 코로나 전에는 그래도 종류가 다양했던 걸로 기억을 하는데 코로나 이후에 오랜만에 갔더니 음식 가짓수가 줄어든 것 같더라고요. 전에는 디저트도 있었던 것 같은데 지금은 과일 이외에 케이크류는 없었습니다. 그게 조금 아쉬웠어요. 자리에 앉으면 음료를 마실 건지 물어보는데 저는 늘 아이스 카페라테를 시킵니다. 커피는 조식 비용에 포함되어 있습니다. 뉴오타니 도쿄는 5성급 호텔이라서 직원분들의 대응도 매우 정갈하다라는 느낌을 받는데요. 저는 이 점도 굉장히 마음에 들었습니다. 코로나 전에는 도쿄 출장이 많아서 여기에서 거의 일주일에 두세 번 정도 조식을 먹었었는데 제가 추천하는 음식은 바로 카레입니다. 일본식 카레를 죽에 넣어서 먹으면 정말 맛있어요. 다들 이걸 보고 경악을 하는데요. 실제 먹어본 사람들은 다 만족해 했습니다. 그리고 여기 크로와상이 정말 맛있는데요. 크로와상 버터와 딸기잼 발라 먹어도 맛있지만 아까 말씀드린 카레에 찍어 먹는 거, 이게 또 별미입니다. 금액은 한 사람당 약 5,500엔 정도였던 걸로 기억을 하는데 가격이 저렴하진 않죠. 투숙을 하지 않는 분들도 조식을 이용할 수 있지만 호텔 안내문에는 혼잡 시에는 투숙하지 않는 고객들은 이용하기 어려울 수 있다 라고 되어 있기 때문에 너무 번잡한 토요일 같은 경우에는 조금 피하시는 게 좋을 수도 있습니다. 여유롭게 식사를 마치시면 라운지에서 나와서 라운지를 등지고 왼쪽으로 한 10걸음 못 간 거리에 일본 정원이라는 검은색 표지가 보일 겁니다. 그쪽을 잘 보시면 작은 계단이 있는데요. 그 계단이 마치 직원 통로 같아서 이 길이 맞나 싶으실 수 있습니다. 걱정하지 마시고 쭉 나가시면 일본 정원이 보입니다. 굉장히 넓고 예쁜 정원이라 여기서 산책만 하셔도 정말 시간을 알차게 보내실 수 있습니다.
주말에는 결혼식을 하는 분들이 계셔서 여기서 사진 촬영을 하는데 쓱 지나갈 때 조용하게 오메데토 고자이마스 하셔도 괜찮습니다. 일본은 모르는 사람이라고 해도 이렇게 웨딩 촬영을 하거나 웨딩드레스 입고 이동하는 커플들에게 축하드려요 라는 말을 하는 것이 전혀 이상하지 않거든요. 호텔에서 공항을 가실 때는 다양한 방법이 있는데요. 저는 이날 나리타로 이동을 했습니다. 나리타로 가시는 분들은 택시 타고 도쿄역 가서 전철 이용하셔도 되고요. 저는 이날 아카사카 미츠케역까지 택시 타고 가서 전철로 이동했습니다. 하네다는 택시 타고 신바시역 가서 전철로 이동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사실 방법은 다양한데요. 뉴오타니 도쿄는 나리타, 하네다로 가는 공항 리무진 버스가 있습니다. 식사 전에 호텔 입구에 있는 인포메이션에서 버스 시간 미리 확인하고 식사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은 도쿄여행 마지막 날 조식을 여유롭게 먹고 일본 정원을 구경할 수 있는 코스를 안내해 드렸는데요. 여러분들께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